안녕하세요. 오늘은 맛있는 과자를 들고 왔습니다. 이브이 초코칩 쿠키. 제가 오늘은 도서관에 가기 전에 집에서 시간이 있어서 먼저 하나 먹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차 안에서 찍었는데 오늘은 집에서 이게 너무 맛있겠더라고요. 저는 이거 편의점에서, 편의점에서 구입했거든요. 이게 뭐 여러 가지 있었는데 초코칩 쿠키 이게 제일 맛있어 보였어요. 진하고 달콤한 리얼 초코칩이 듬뿍 들어있는 사과 쿠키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귀엽죠? 우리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 하나에 천칠백 원 아니면 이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요즘 과자가 가격이 다 그러니까 비싸고도 비싸다고 싸다고 하죠. 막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옆으로 뜨는 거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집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으로 뜨는 정말 정말 싫어요. 와우. 자, 이게 초코칩 쿠키 보이시나요? 역시 음, 꽉 차있진 않지만 그래도 많은 양이. 오, 이거 한번 부어서 오, 있습니다. 와우, 가루가 많이 있네요. 초코칩 쿠키 맛있다. 이렇게 와, 보시나요? 많다 많아, 진짜 많아요. 이거를 이걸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이거를 살려서 뭐 하나요? 근데 갑자기 궁금해지네. 몇 개나 있는지, 몇 개나 들었는지. 요즘 과자가 많이 안 들었잖아요. 생각보다 안에 같은 거 있고 그런 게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이게 음, 좀 많이 들었네 생각보다. 이렇게 안 씹잖아요. 깨진 거를 제외하고 깨진 거를 제외하고 개수가 많네요. 와우. 와우.
Oh my god.
이게 와, 많은데요? 보시나요? 음, 보이나요? 와우. 많다 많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 열다섯, 열여섯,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네 개. 와, 스물네 개. 오, 되게 많이 들었다. 어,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래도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 음, 무섭네. 음, 어떻게? 음, 제가 단 걸 많이 안 좋아하는데, 이게 많이 조금 쏘시는데, 단 걸 많이 안 좋아하는데, 군것질 좋아해요. 군것질. 음, 맛있는데요? 음, 이거, 음, 아이들은 우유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고, 어른들은 커피? 커피 맛이 이제, 음, 커피랑 먹으면 딱인데, 이거. 밀가루, 준 초콜릿, 설탕, 식물, 성유, 성유지, 아, 식물성 유지, 코코아 파우더, 레시틴, 레시틴, 유화제, 마가린, 탄수테아린, 정제소금, 유화제, 레시틴, 합성, 향료, 버터, 빵, 설탕, 전란액, 전분, 식물성 크림, 탄도 조절제, 정제소금, 천연 향신료, 계피. 근데 계피 맛은 거의 안 나네요. 이게 백삼십이 그램, 음, 음, 육백칠십오 칼로리. 음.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육백칠십오 칼로리. 아침이니까 괜찮을까요? 음. 그냥 꽤나, 음. 꽤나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거에 리얼 초코칩 쿠키 보시나요? 이거에 리얼 초코칩 쿠키 맛있네요. 원래 <clears throat> 오리온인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초코칩 쿠키 있잖아요. 큰 거 안에 또 큰 거, 조금 큰 거 네 개 든 거. 저희 집에 항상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드는 거. 이렇게. 이거 그거 나인 거. 항상 있는 이유는 아이들이 잘 먹기 때문에. 또 더 좋아하고. 이거는 일단 음, 음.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잠이 올 때 커피와 함께 먹으면 음. 또는 출출할 때 간식으로. 음, 근데 진짜 생각보다 다르지 않나요? 마음에 드네요. 음, 앞으로 종종 사 먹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게 세븐 일레븐 샀는데 근데 밖에도 산 건가? 음, 근데 요즘 시대에 이 가격에 뭐 정도 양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다른 거 사보면 안에 숨겨있는 거 많은데 음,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 왜냐면 맛도 있고 음, 고소하고 또 다르지 않아요.
음. 음. 하나도 많이 안 먹어요? 손에 묻는 일은 과자 정도? 근데 흘린 거 맞나? 이거 흘린 거 아니고 안에 가루 많이 들어가고 제가 한번에 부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봉지 꺼내보면 괜찮을 것 같네요. 음, 다시. 왜? 초코칩! 쿠키! 보시겠어요? 이브이, 이브이. 맞네. 나 포켓몬 친구들 자세히 다 모르는데 얘는 이브이. 이게 이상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인가? 이상할 수 있는 거. 이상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마지막 스물네 개째 제가 먹고 있나요? 와, 순식간에 먹었어요. 왜냐면 나가봐야 돼서 바쁘기 때문이죠. 그리고 한 번에 다 먹으니까 야, 과자는 생각을 해가지고 한 봉지 안 먹으면 좀 힘들 수 있겠네. 한 번에. 근데 좀 작은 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는 성공이에요. 성공이고 어, 추천. 물론 완전 추천하지 않는 거는 제가 먹고도 영상 찍고도 아마 안 올릴 수 있는데 이때까지 먹은 건 정말 괜찮고 얘는 얘는 정말 괜찮은 친구. 오, 좋은데요? 초코칩이 팍팍 했어요. 앞뒤로. 생각보다 많은 초코칩, 이런 초코칩 보이시나요? 마지막 먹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언제나 아쉬워. 음, 음, 다른 거 똑같은 이렇게 무슨 보시네요. 음, 근데 이거 봉지 있으면 이거 다 들어가지고 먹다 이렇게. 저도 그냥 근데 이건 좀 다른 거 좋아가지고 그냥 여러분 여러 가지로 제가 먹고 있는데 혹시 음, 먹었으면 좋겠다 싶은 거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너무 어려운 건 아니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댓글 달 사람이 지금은 없다는 거. 아, 그래서 제가 지금 제가 좋아하는 거, 정말 사는 거 음, 먹어보겠습니다. 뭐 영상 찍기 위해서 아직까지 사야 되는 경우는 없고요. 항상 제가 먹고 싶어서 사다 보니 못 찍게 되네요. 그래서 주로 사는 경우가 많고 오늘은 음, 포켓몬 시리즈 이브의 초코칩쿠키 한번 먹어봤습니다. 달지 않아서 괜찮고 맛있고 고소하고 좀 부드럽고 그래서 우유와 잘 어울려서 우리 어린 친구들도 추천. 어른들 커피와 잘 어울려서 또 달지 않아서 우리 어른들에게도 추천, 학생들에게도 추천, 우리 수험생들에게도 추천, <laughs> 초등학생들에게도 추천. 학생한테 포함되긴 한데 어쨌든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자기 크리에이터 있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과자먹방 마치겠습니다. 이상 슈기였습니다. 한 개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렇게 말해야 돼요. 그래야 구독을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